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온라인 쿠킹 클래스에 오신 것 환영합니다. 오늘 벌써 드디어 이번 쿠킹 클래스의 마지막 회. 그래서 오늘 쿠킹 클래스는 딜라 셰프님과 찍을 건데요. 오늘 메뉴는 반미입니다. 반미 어떤 요리인가요?
반미는 베트남식 바게트를 사용을 해서 안에 맛있는 채소와 고기를 채워서 먹는 요리입니다.
음, 맞아. 네.
바게트가 준비가 되어 있죠.
네, 여기 있어요.
이 아이는 밀가루와 쌀가루가 섞어져 있기 때문에 겉은 바삭하고 속은 되게 촉촉하고 부드러운 그런 바게트라서 저는 오히려 프랑스 바게트보다 이 쌀 바게트가 좋아요.
어, 담백하고 고소한. 네. 요리에 들어갈 재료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재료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반미에는 두 가지 고기를 사용을 할 거예요.
네.
하나는 돼지고기, 그리고 소고기 슬라이스 된 걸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돼지고기. 네.
두 가지를 사용하는 이유는 두 가지 맛의 반미를 만들고 싶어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 선택하셔도 됩니다. 고기를 제일 메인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샌드위치 안에 새콤달콤한 채소가 들어가요. 그게 무랑 당근, 양파를 채 썰어서 피클을 만드는 피클을 안에 넣고 고기를 넣고 그리고 부가적인 채소를 넣어가지고 샌드위치를 만드시면 됩니다.
오. 그 세계 음식 테마의 마지막 반미를 만들면서 유종의 미를 거둬보겠습니다. 한번 오늘 요리 시작해 주시죠.
네, 시작할게요.
네.
제일 먼저 피클을 만들게요. 무랑 당근, 양파를 얇게 채를 썰어주시면 되시고요. 피클, 물을 만들게요. 얘는 금방 만드는 피클이기 때문에 금방 절여지게끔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물은 네 큰술 정도, 식초는 여섯 큰술 넣을게요. 네, 식초 많네요.
<laughs> 이거 되게 훅 쏘던데 식초 괜찮으세요?
네.
어.
그다음에 설탕 큰술 넣을게요.
네 큰술, 네 큰술.
이렇게 하고 약간의 소금으로 간을 해주시면 간이 딱 맞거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채소를 넣기 전에 소금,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저어주신 다음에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새콤달콤한 물을 만들어주시고 양파, 무, 당근을 넣을게요. 물에 담가서 한 십 분 정도 방치해주시면 돼요. 이제 소고기, 돼지고기 마리네이드를 해볼게요.
네.
둘 다 들어가는 양념은 비슷하고요. 레몬그라스를 한 작은 술 넣어주세요.
한 작은 술. 한 작은 술.
샬롯도 다진 거 한 작은 술.
이제는 샬롯이 너무 친숙해요.
<laughs> 그쵸?
<laughs> 네.
다진 마늘도 한 작은 술 같이 넣어주시고 단맛을 내는 팜 슈가도 한 작은 술 넣을게요.
한 작은 술. 한 작은 술.
그래서 미양 또 한 작은 술 넣을게요.
네.
그다음에 이제 간을 맞출게요. 간을 맞추는 건 피쉬 소스와 비비큐 소스를 사용, 활용하시면 되시거든요.
음.
피쉬 소스는 한 작은 술 반 정도 넣어주시고
네. 음, 작은 술.
스테이크 소스는 세 큰술 넣을게요.
하나.
그다음에 후추를 갈아서 후추향을 살려볼게요. 해주셨으면 들어가는 재료는 다 되었고요. 장갑을 끼고 조물조물을 할게요.
네.
그래서 소고기랑 돼지고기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바게트 안에 들어가는 채소는 오이, 아삭고추.
아사히 고추.
<laughs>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은 아삭이 고추 넣어주시고 라임은 이따 곁들일 거고요. 샬롯 튀긴 거예요. 준비를 해주시고 안에 바르는 소스는 간단해요. 마요네즈랑 스리라차 두 개만 있으면.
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반미에 들어가는 재료를 조리해 볼게요.
네. 네. 네.
제일 먼저 후라이팬에서 고기를 굽기 전에 계란 한 개를 풀어주신 다음에 스크램블 에그를 해서 안쪽에 넣을 거예요.
음.
바게트 안쪽에.
그리고.
달궈지면 반숙 형태의 그런 스크램블 에그를 해야 안에 넣었을 때 촉촉하고 더 잘 어울리거든요.
음.
덜 익힌 계란으로 만들어 볼게요. 달궈졌으면 넣어주신 다음에 살짝만 해서 끌게요. 그래서 <laughs> 빼주시면 돼요. 십 초도 안 걸리죠? 이렇게 빼주시고 비워가지고 재워놓은 돼지고기, 소고기를 넣어서 바싹 볶을게요.
오.
불고기용으로 얇게 슬라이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센 불에서 바싹 물이 안 생길 정도로 볶아주시는 게 바게트 안에 넣기가 좋아요.
약간 바싹 불고기처럼.
네, 맞아요.
그렇죠? 음. 맛있는 냄새가 나요. 네.
그냥 어느 정도 익었으면 토치로 돌려가면서 빠르게 익혀볼게요. 네, 완성이 됐고요.
네.
본격적으로 반미 속을 채워볼게요. 이제 바게트 속을 채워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쌀 바게트를 살짝 오븐에 구웠고요.
음.
끝까지는 넣지 마시고 어느 정도 충분히 벌려질 때까지만.
네. 음. 아, 됐다.
자, 이 안에 먼저 마요네즈를 바를게요.
네. 느낌 있게 짜도 돼요? 막, 막 이래.
어떻게 했잖아요.
아, 이렇게?
이 마요네즈를 뭐 맛 때문에 바르는 것도 있지만 이게 좀 수분기 있는 채소를 넣으면 얘가 빵이 그렇게 쉽게 젖지가 않아요.
눅눅해지니까.
마요네즈를 양쪽에 발라주신 다음에 이제 속을 채워볼게요. 오이 슬라이스한 거를 밑에 깔아볼게요.
음.
좀 더 푸짐하고 맛있게 보이기 위해서는 오이를 살짝 밖으로 빼주시는 센스. 새콤달콤해진 피클을 안쪽에 넣어주시는 거예요.
수분을.
좀 제거하고 넣어주셔도 좋아요.
네.
이렇게 딱 나눠놓은 스크램블 에그를 제 것만 넣어볼게요.
<laughs> 스크램 버, 그쵸, 스크램 불.
자, 요리는 손맛이죠. 음. 고기를 채워볼게요.
네.
저는 돼지고기를 다 채울게요.
네.
여기는 소고기를 채워주시면 되시고.
알겠습니다. 어, 근데 진짜 금방 완성되는데요?
간단하죠?
네.
고추를 넣어볼게요.
아, 네.
아삭고추 맵지 않게 주시면 되시고요.
네네. 네.
고추도 넣고 고수도 넣고, 그리고 스리라차 소스 먼저 좀 뿌려볼까요?
네. 핫도그처럼 이렇게 뿌리는 게 아니라 안쪽에 살짝 뿌리시네요?
어, 그러셔도 돼요. 그러면 근데 안에 내용물이 좀 잘 안 보일 수가 있거든요. 맛은 더 좋아지긴 하지만 뭔가 반미를 비주얼적으로 살리고 싶으시면 그렇게 해주셔도 되시고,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반미에 제일 중요한 고수까지 넣어볼게요.
어.
음, 고수가 빠지면 제대로 된 반미를 즐기실 수가 없어요. 넉넉히 넣어주시고,
음식까지 장난치면 안 된다고 했는데. <laughs>
이렇게 해서 반미 두 가지가 완성이 됐어요.
네.
돼지고기 넣은 반미, 소고기 넣은 반미.
역시 <coughs> 매워. <laughs> 스리라차 너무 맵네요. 소고기 넣은 반미, 돼지고기 넣은 반미, 두 종류의 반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마지막 온라인 쿠킹 클래스에서 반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반미 진짜 만드는데 생각보다 엄청 엄청 간단한데요?
동남아시아 요리가 어렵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구하는 재료가 좀 어렵다 뿐이지 정말 만드는 데 있어서는 뚝딱뚝딱 만들어 버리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쉽고 맛있고.
그게 중요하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렇게 온라인 쿠킹 클래스는 이걸로 마무리를 짓게 되지만 하반기에는 코로나가 얼른 끝나서 저희가 같이 오프라인 쿠킹 클래스에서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 오늘도 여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마치는 걸로 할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